태업 은행 의사태가 내일 새로운 소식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이 정도면 정말 온 우주가 태업은행의 변화를 원하고 있나 싶은 기사가 나와 화제가 되고 있다. 구단 김사니 조성화 감독 철 성공 이제 행동 대상의 서남 원전 앱기업은행 감독이 김사니가 팀을 떠날 때 일방적으로 통보했다. 서류상으로 사표를 제출하거나 하지는 않았다며 김사니 감독대행의 팀을 이탈한 적이 없다는 주장을 반박했다. 서정 감독은 21일 몸에 통화해서 가만히 있으려고 그랬는데 김사니가 돌을 던져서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이라며 이같이 말했다. 팀 사보라와 성적 부진 등을 이유로 지난 21일 경질된 서정 감독을 조소와 문제로 짜증을 내고 혼낸 후 김사니가 따라와 저도 그만두겠다. 이렇게 못하겠다고 말했다. 면서 내가 듣기에는 통보하였다. 곧 아내도 전화로 얘기는 했지만 서류상으로 사표를 제출하지는 않았다고 밝혔다. 최근 여자 배구 6개 팀 사령탑이 김사니 감독대행과의 압속 어부의 뜻을 모은 데 대해서 정 감독은 몇몇 감독에게 전화가 왔었는데 열받아 죽겠다고 했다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스럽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이렇게 악수 거부를 할 줄은 몰랐다고 말했다. 서정 감독은 시즌 전까지는 분위기가 좋았다고 했다. 그는 연패가 계속되면서 선수들이 스트레스 받고 이번 사태가 벌어지면서 일이 틀어진 것이라며 팀 분위기에 대해 설명했다. 이번 사태의 도화선이 된 조소아와의 불화에 대해서는 조소아와 시즌 준비하는 과정까지는 괜찮았다. 면서 연패하면서 조송화가 스트레스로 인한 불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걸 표출하는 방식이 잘못됐다고 말했다. 이어 훈련하는 방식이 본인 마음에 안 들었다고 하는데 이 선수는 이래서 불만이고 저 선수는 저래서 불만을 가지면 훈련을 시키지 말라는 이야기라며 곧 아니 선수 얘기만 듣고 감독님 훈련 방식이 잘못됐구나 한다는 것도 잘못이라 며 구단의 업무 처리 방식을 비판했다. 서 전 감독은 앱 구단에 대해 언론이나 팬들이 하는 얘기들을 잘 들어보면 어떻게 일처리를 해야 올바른 직번이 나온다면서도 지금 일처리하는 것을 보면 앱은 변할 것 같지 않다고 일갈했다. 꼭 참던 서 감독님이 직접 입 열었다가 민이 있으면 가만히 로보는 현재 사회에서 처방독립의 앞으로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입을 막아라라는 제목의 이 기사이다. 스펙터클한 현재의 태업 은행 사태를 영화 한 편 소개하듯 풀어내고 있다. 제목은 서남원 감독 출착전 부재는 김사니, 용마 기획은 앱기업은행 프런트 감독 겸 출연은 김사니, 코치 초연은 조성아 배역 행동대장, 카메오는 윤정원 앱기업은행장 엑스트라는 골 구단 관계자와 선수들 제작 지원은 앱기업은행 감독 추천대사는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 앱기업은행 배구단 사태가 조만간 새로운 국면을 맞을 것으로 보인다. 신임 감독에 선임되면 아마도 사태가 진정될 것 같다. 하지만 여전히 변수는 있다. 김사니 대응의 사퇴 여부이다. 염치가 있는 사람이면 사퇴하지만 든든한 대빼가 있는 김사니 코치는 물러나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한다. 뻔뻔 수치 이런 단어는 벌써 시궁창에 처박은 지 오래이기에 김사니 대행은 버틸 것이라고 한다. 이런 사태를 되돌아보면 IB기업은행 프런트 특히 한 특정 인물과 김사니 코치 그리고 조성하 주장이 만든 합작품이라는 것은 누가 봐도 짐작할 수 있다. 목적은 단 하나 서나 먼 감독 몰아내기 인동시에 김사니 코치의 감독 성격이었다. 그 행동대장 이 주장 조성하다. 당연히 김사니 코치의 지시를 받았을 것이다. 두 사람의 관계를 보여주는 인터뷰가 있다. 100 우선 문제. 더 스파이크 6월 2일 인터뷰 내용을 보자. 지금까지 본 감독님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자상하고 팔같다. 운동할 때는 정말 호랑이 다 하지만 훈련 끝나고는 선수들과 대화도 많이 하고 선수들의 요구 사항도 많이 들어주시는 편이다. 조성하의 말이다. 서남원 감독과 전혀 문제가 없었다. 자상하다고 했다. 그런데 넉 달 만에 태도가 돌변했다. 그럼 조성하와 김사니 코치는 어떤 관계였을까? 조성하의 입을 빌려보자. 더 스파이크에 나온 내용이다. 어렸을 때부터 김사니 쌤이 롤 모델이었다. 신인 시절에도 산이 코치님 영상 보면서 공부했다. 지금도 산이 쌤이 디테일한 부분을 많이 알려주신다. 김사니 와 조성하의 관계를 짐작할 수 있다. 서 감독의 야단의 업적이 있던 김사니 코치는 열을 받았다. 내가 누군 줄 알아? 나 김산이야. 폭발한 김사니 코치는 행동에 나섰다. 소적 조성하에게 악역을 맡겼다. 조성하는 무단 이탈로 행동에 나서면서 자상한 감독의 등에 칼을 꽂았다. 김사니 코치가 마치 자신이 잘못 지도한 것처럼 10년을 펼치며 함께 팀을 떠났다. 일과정에서 뒷뱅 카메오가 등장한다. 김사니 코치는 팀 이탈 후 복귀 당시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다. 윗선에서 가라 해서 왔다라고 말했다. 위선은 윤종원 행장이었다. 은행장의 카메오로 등장했는데 알고 보니 어마무시한 시스틸러다. 결국 구단 김사니 조성하의 쿠데타는 성공했다. 감독을 쫓아냈다. 그런데 그 뒤부터 사달이 나기 시작했다. 논공행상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했다. 구단은 각본대로 혁혁한 공을 세운 김사니를 감독 대행에 앉혔다. 조성하는 은퇴를 포기하고 구단에 돌아오겠다고 했다. 이때부터 일이 꼬였다. 김사니 대인권에 대해 십자포가 쏟아졌다. 유탄 이조 송하에게도 튀었다. 억울한 조송화 입장에서 보자. 사실 원후 대타의 행동대장으로 가장 큰 공을 세운 사람은 조성하다. 쌤을 위해 선수 생명을 걸고 악역을 자처했다. 그런데 논공행상에서 조성 아마 빠졌다. 분명히 자신은 은퇴를 번복하고 팀에 복귀하고 싶다고 했다. 팀에서는 모른 척했다. 게다가 김사니 감독 된 건으로 인해 복귀가 무산된 은 지경에 이르렀다. 잘못했다가는 신차 짐싸기 생겼다. 앱구단은 행동대장으로 1등 공신 조성화를 복귀시켜야 하는데 김사니 대행 때문에 팬들이 되고 일어났다. 말로는 함께할 수 없다고 했지만 섣불리 내쳤다가는 후환이 두려운 구단은 묘수를 찾아냈다. 코보상벌위원회 부사실 무단이탈했던 조성하는 구단에서 징계하면 된다. 남은 연봉 전액 삭감 사례도 있다. 지난 8월 삼성 화재 모 선수가 팀을 이탈해 석호 로날 걸렸다. 구단은 연봉 전액 삭감이라는 철퇴를 내렸다. 앱가 이런 징계를 내렸다고 했어. 가혹하다고 탓할 팬 없다. 그런데 앱 구단은 1등 공신 조성하에 그런 엄벌을 내릴 수 없다. 내렸다가는 조성하가 어떤 말을 할지 두렵다. 조성하가 입만 벙긋하면 감독 축출 작전의 점수가 드러날 것이기 때문이다. 어떡하든 조성하의 입도 막고 팬심도 돌려 세워야 하고 공을 커버에 넘기는 묘수를 찾은 것이다. 졸지에 커버는 앱 사태에 뒤치다꺼리나 서게 됐다. 어떤 규정을 내세워 징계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하소연이 들린다. 오는 10일 커버 삼거리에서 징계를 하더라도 사회적 물의와 배구계 위상 손상이라는 애매모호한 조항을 내걸고 출장 정지와 벌금을 때릴 것으로 보인다. 최악의 경우 징계할 근거가 없다는 결론도 나올 수 있다. 코보의 결정에 근거해 앱구단도 마지못해 조성하에게 자체 징계 나설 것이다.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대한항공의 정지석 케이스가 있다. 배구판을 두시경으로 만든 단초를 제공한 조성하를 올 시즌 출장 정지 또는 연봉 전액 삭감이라는 중징계를 내린다. 사실 커버 삼거리가 이런 징계를 내려주면 더 할 나위 없다. 조성하는 내가 왜 징계를 받아야 하나. 김사니 코치는 승격을 했는데 라고 반말을 하고 싶지만 롤모델인 김사니가 살아남아야 만 자신의 복귀도 쉬워진 이 그냥 받아들이는 척한다. 뒷배각이 든든한 셈이 아닌가. 구단과 김사니 대행은 이런 시나리오를 원할 것이다. 상처투성이지만 그래도 이 해피엔딩 시나리오가 가장 좋다. 하지만 조성하의 침묵이 반드시 있어야만 가능하다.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조소와 가입을 뻥긋하는 순간 잔혹한 새드 무비가 시작되기 때문이다. 이 영화의 결말이 시원한 핵사이다 로 꽉 닫힌 헐리우드식 신말일지 예술 영화의 열린 결말일지는 아직 모른다. 하지만 이 기자가 언급한 잔혹한 새드 무비는 없을 것이다. 그건 3드 무비가 아닌 김치싸대기가 난무하는 막장 드라마보다 더 지저분하고 아이도 안 되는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기 때문이다. 이번 시즌을 버렸다 생각하고 하나씩 고쳐나가면 늦지 않을 수도 있지만 태업은행은 전 두산이와 조성하 외 이 팀의 다른 선수들이나 스태프들의 시간까지 버리고 있다는 사실은 안중에 없나 보다. 하루빨리 팀의 정상화를 위해 뭐라도 해야 한다. 그런 모습이 안 보이면 이 팀은 파국을 면하기 힘들 것이다.